주말 평일 상관없이 사 인실은 육만 원, 육 인실은 십만 원에 이용할 수 있는 가성비 대박인 숙소와 성인 단돈 이천오백 원으로 축구장 삼백오십 개 크기의 야외 공간과 일만 평 규모의 국내 최대 생태 전시관을 관람할 수 있는 국립생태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충남 서천군 마서면 금강로 천이백십 국립생태원에는 숙박이 가능한 가성비 대박인 교육생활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캠프, 가족 캠프, 연수과정 등 교육 프로그램 및 생태 관련 세미나를 우선적으로 교육생활관을 운영하고 있지만 이외 날짜는 일반 개인도 예약할 수 있어요. 교육생활관은 총 스물일곱 개 객실로 운영되고 있으며 체크인은 교육생활관 관리사무소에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예약한 사 인실 주말 평일 상관없이 육만 원인 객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거실부터 엄청 넓고요. 우선 화장실도 대박 넓습니다. 뭐 이렇게 되게 큼직큼직해. 이야, 우와. 근데 다른 어메니티는 없고요. 단지 요 비누 하나 있다는 거, 이거 말고는 다른 어메니티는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아이들 앉는 의자도 있네요. 이야, 엄청 넓, 넓어요. 그 다음에 반대편에, 어, 화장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야, 무슨 이런 이 방이 하나 있는 이런 숙소에 화장실이 두 개가 있는지 그것도 좀 신기하네요. 여기도 샤워실이 있고요. 어허, 여기 샤워실에 비누 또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는 좌변기가 놓여져 있고요. 하, 냄새 하나도 안 나고요. 바닥 보세요. 완전 깨끗하죠? 야, 완전 새 건물입니다. 새 건물. 야, 이 세면대도 여기 있다는 것도 너무 신기하고요. 충분한 수건과 휴지도 준비되어 있어요. 세면도구만 챙겨오면, 야, 여긴 뭐 완벽하네. 거실 보시면 냉장고하고 정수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런 거는 공용 공간에 있는데 여기 크게 그냥 <laughs> 한 대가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냉장고도 보시면 아우, 깨끗합니다. 깔끔해. 청소를 다 한 것 같아요. 그쵸? 아주 깨끗하게 냉장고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테이블 하나가 있고 정면에는 짠, 티비가 있습니다. 이거 다이슨인가? 어, 설마. 아, 그쵸. 다이슨 아니네요. 어, 좀 놀랐어요, 순간. 그래도 좀 비싸 보이는 드라이기가 한 대 있네요. 그리고 들어가면 짠, 에어컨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난방기 다 있고요. 전부 다 있으니까 아주 따뜻하고 시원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 위에 와이파이도 연결되어 있어요. 공용 와이파이.
뭐 여러모로 진짜 너무 완벽한데? 이야. 우선 거실 합격. 자, 방으로 들어갑니다. 방. 오, 방이 왜 이렇게 넓어? 이게 진짜 사 인실이 맞나? 이야, 이 정도면 뭐 한 일곱, 여덟 명도 충분히 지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야, 이렇게 넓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는 당연히 침구류가 들어가 있겠죠? 볼까요? 아, 침구류. 이야, <laughs> 생태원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색깔이 초록색입니다. <laughs> 이런 거 이쁘네요. 자, 베개. 음, 국립생태원 마크가 딱 들어가 있고요. 어, 청결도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베개 사람들 많이 사용하면 기름 냄새 나잖아요. 어떤지 볼게요. 아, 하나도 안 나요. 두께도 은근 두꺼워서, 어, 밑에 깔고 자기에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여름이라 그런지 이 이불은 조금, 음, 얇게 구성되어 있고요. 침구류들 깨끗해서 마음에 드네요.
단점이라고는 바비큐장이 없고 취사 및 주류가 금지되어 있다는 점 말고는 진짜 완벽한 가족 친화 숙소죠. 그러면 잠만 자러 여기까지 오냐? 아니에요. 완벽한 가족 친화 숙소인 만큼 완벽한 생태 공간도 가지고 있습니다. 국립생태원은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십팔 시까지 운영하고 입장료는 성인 오천 원, 청소년 삼천 원, 어린이 이천 원에 가능하지만 저희 파파트래블 구독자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에 입장이 가능하죠. 할인 방법은 고정 댓글 또는 상세 페이지에 오십 퍼센트 할인 유알엘을 남겨놓을 테니 잊지 말고 혜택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규모가 엄청난 만큼 정문에서 미디리움까지 전기차를 운영하고 있지만 갈 때는 걸어서 이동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미디리움까지 걸어가는 동안 사슴 생태원에서 노루와 고라니 친구를 만날 수 있거든요. 겁이 많은 친구들이라 가까이 다가오지는 않는데 넓은 공간을 뛰어노는 모습만 봐도 신기하고 귀엽더라고요.
안녕.
전망대에서는 망원경으로 좀 더 가까이 친구들을 관찰할 수 있으니 전기차보다는 걸어서 이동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굼구리 못을 지나 조금만 걸어가면 하다람 놀이터를 만날 수 있어요. 아이들과 함께 왔다면 절대 그냥 지나치기 힘든 공간이죠. 그늘도 많고 매점도 있으니 잠깐 쉬면서 아이들과 즐거운 추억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더 걸어 습지 체험장을 지나면 눈앞에 어마어마한 건물이 나타납니다. 세계 오 대 기후를 한 건물 안에서 모두 체험할 수 있는 국내 최초 최대 규모의 기후별 생태 전시관인 에코리움을 만날 수 있죠. 에코리움 안으로 들어서면 마치 비행기를 타고 지구 한 바퀴를 여행하는 느낌이 듭니다. 입구를 지나자마자 공기가 확 달라지죠. 눈앞에는 촉촉한 열대우림이 펼쳐지고 하늘까지 닿을 듯한 나무들 사이로 물방울이 떨어집니다. 거대한 수조에서는 아마존의 거대 물고기 피라루쿠가 유유히 헤엄치고 덩굴 사이에선 이국적인 새소리가 들려요. 정글 속을 걷는 듯 발걸음이 절로 느려집니다.
코뿔이 이구아나. 음, 녹색 이구아나. 얘는 water dragon. 알다브라 육지거북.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풍경이 또 달라져요. 이번엔 공기가 바싹 마른 사막. 거대한 선인장이 바늘처럼 솟아있고 모래빛 배경 속에서 도마뱀이 조심스럽게 움직입니다. 생명이 살기 힘들어 보이는 땅에서도 꿋꿋이 버티는 식물과 동물들을 보고 있으면 자연의 생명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느껴지더라고요. 길을 따라 걷다 보면 분위기가 다시 밝아집니다. 따뜻한 햇살이 쏟아지는 지중해 정원. 어쩐지 이곳에서는 발걸음마저 가벼워지고 잠시 벤치에 앉아 쉬고 싶어지더라고요. 그 다음은 낯설지 않은 풍경이 기다리고 있어요. 바로 우리 땅의 산과 강을 닮은 온대관입니다. 계곡을 따라 흐르는 물소리와 풀숲, 그리고 계절마다 달라지는 숲의 색깔까지 이곳에서는 굳이 설명이 필요 없을 만큼 친숙한 편안함이 느껴집니다. 마지막으로 문을 열고 들어서면 공기가 갑자기 차갑게 식으며 눈앞에 끝없는 얼음 세계가 펼쳐집니다. 극지의 설원 위에는 북극곰과 북극여우가 살고 남쪽 끝 남극마을에는 펭귄들이 살고 있죠. 자, 이렇게 약 한 시간가량 에코리움의 다섯 관을 돌고 나면 하루 만에 지구 한 바퀴를 여행한 기분이 들어요. 땀방울을 맺히던 열대의 정글에서 서늘한 남극의 바람까지 국립생태원 에코리움은 우리가 사는 지구가 얼마나 다채롭고 놀라운 생명들로 가득 차 있는지 보여주는 살아있는 교과서이자 작은 지구 그 자체였습니다. 에코리움에서 세계 다섯 개로 다 돌고 나오니까 이제 그냥 좀 천천히 걸으면서 숨을 돌리고 싶어집니다. 국립생태원에서의 산책은 그냥 걷는 게 아니에요. 열대에서 극지까지 여행을 다녀온 뒤 다시 우리 땅의 숲과 들로 돌아오는 여정이거든요. 걸으면서 자연스럽게 느끼게 됩니다. 아, 우리는 자연의 일부구나. 그리고 이 모든 게 다 연결되어 있구나 하는 걸요. 그래서 이 길을 다 걷고 나면 몸은 가벼워지고 마음은 따뜻해짐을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국립생태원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 주는 다른 고민하지 마시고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국립생태원에서 지구 한 바퀴를 돌아보는 멋진 여행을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여행을 즐기는 두 아들의 아빠 파파트래블 두두빠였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제발.